안녕하세요. 어, 비씨파크입니다. 아, 이름 좀 바꿔야겠네요. 입에 좀 안 붙어. 비크입니다. 안녕하세요. 비크, 안녕하세요. 비크입니다. 음, 옛날에 비크라고 사람들이 불렀는데, 우리 사이트를. 어쨌든 제가 어제 신발을 하나 샀어요. 어, 난생처음 루이뷔통. <laughs> 난생 처음 샀어요. 난생 처음. 아, 테슬라가 좀 올라서, 코, 아니, 테슬라도 테슬라지만 코인이 좀 올라서, 어, 역시 한 손으로는 좀 뜯기가 힘드네요. 역시 유튜브도 혼자서는 못합니다. 잠시만. 매듭 풀었습니다. 짠, 짠, 어. 짜잔. 뭐 영수증 됐고, 신발. 아, 요것도? 음, 요건 한 손으로. 아, 한 손으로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요. 음. 역시 사람한테 손이 두 개가 있는 이유를 알겠어. 세, 요즘에는 세 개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유튜버들은 손 하나를 더 만드는 게. <laughs> 자, 아, 이 뭐 이게 제일 잘 나가는 신발이다 해서 저야 초보자니까, 초심자? 처음 사는 사람이니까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산다는 거로 샀어요. 음, 그래도 뭐 한 오래 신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자, 신어보겠습니다. 아, 제 발 사이즈는 이백육십오. 구두, 구두 사이즈만 이백육십오. 다른 거는 이백칠십, 뭐 나이키는 이백팔십오도 신어요. 어. 아, 좀 작은 것 같은데, 음, 이백칠십 신고 싶었는데 그럼 너무 벗겨진다고 해서, 에휴, 원래, 원래 이백육십오 신었으니까 옛날에도 이백육십오를 됐습니다. 아, 사실 요새 구두 신을 일이 없는데 그냥 사봤어요. 하도 살 게 없다 보니까. 어, 옛날에 신던 구두는 뭐 안 신는데 너무 해져서 다 갖다 버렸고. 볼까?
음, 이탈리아에서 만들었대요. 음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테슬라 주식 사서 <laughs> 돈 벌어서 명품 구두 한번 장만해 보세요. 재밌습니다.